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멀티버스 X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우, 다시 여기서 이 패턴을 만들고 있네요. 그래서 조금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도 좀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체크를 해볼 거고, 사실 이미 제 멀티버스 X는 이미 요거 터질 때 목표가 이미 다 잡아드렸죠. 진짜 너무 정확하게 잡아드려가지고 제가 이미 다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그 과거 영상들 여기가 왜 중요한 자리고 여기서 터졌을 때 왜 제가 한 두세 배 펌핑은 그냥 무난하게 나오는지 다 설명드렸어요, 과거에. 그래서 코인서퍼 멀티버스엑스 치시면 그냥 되거든요. 그거 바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공부하셔도 분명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 그거까지 좀 같이 보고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가면, 제가 신규 상장주는 항상 여러분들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설명을 드려요. 뭐냐, 첫날에 발생한 봉이 너무 매우 한동안 일 년 동안은 너무 중요하다. 진짜 너무 많이 설명드렸어요. 뭐 그 이유 다시 설명드리고 갈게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첫날 봉은 여러분들 처음에 데려온 몸값이에요. 프로 세계에 온 거라고요. 축구 선수가 유망주가 프로 세계로 온 거예요. 프로는 프로만큼 돈을 줘야 되겠죠. 근데 얘가 아직까지 뭐 데리고 와서 유망주인 거 알겠는데 아직 잘할지 못할지 몰라. 그러니까 우선 처음에 돈은 주고 데리고 온 거예요. 오고 나서 얘가 잘하나 못하나 봐야겠죠. 근데 밑에 있다라는 건 뭐야? 얘 연봉, 계약금, 몸값보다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올라오면 자꾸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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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건드리면 밀리잖아요. 이게 요 밑에서는 잘 못하고 있다라는 애기 때문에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어디서부터 보면 된다? 여기 몸통 안에 들어와서 최소한 밥값만큼은 하든지 아니면 밥값보다 더 잘하든지 요 둘 중에 하나 구간만 보면 된다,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얘가 밥값만큼 하는 구간 올라오고 나서 여기서 펌핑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는 완전히 스타가 되는 거예요. 스타 플레이어. 저기 막 저 이피엘 스타 플레이어 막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여기서부터 몸값이 막 다시 재계약하면 막 고공행진하면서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요 자리는 기본적으로 매수세와 탄력이 엄청 잘 붙는 구간이에요. 여기는 몸값만큼 붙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냥 왔다 갔다 박스권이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첫날봉을 기점으로 여기 안에는 박스권으로 보시고요. 여기 위에는 추세매매 구간으로 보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아 요거 다시 말씀드리고 갈게요, 여러분. 아, 요 종목 저기 어디 해외 거래소 어디에 있는데요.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 차트 왜 봐요? 예측하려고 보는 거 아니에요. 대응하려고 보는 거지. 우리한테는 대응의 기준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그 기준은 흔들리면 안 돼요. 근데 딱 흔들리지 않고 자리 잡아주는 기준을 잡기 위해서 첫날봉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해외 거래소 가격도 다르고 세밀한 움직임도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 보실 필요 없고 우리가 업비트에서 매매할 거라면은 업비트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좀 먼저 말씀드리고, 요거 첫날봉이 지금 첫날봉에서 보시면 여기 돌파 나오니까 이때 어떻게 나와요? 펌핑 강하게 나오죠. 여기서부터 이마만큼 힘이 모여있는 거고 이 힘이 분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정도 높이감만큼 올라가서 제가 이때 당시 여기까지 올라간다라고 설명드렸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 다음에 쭉 밀리고 나서 다시 힘싸움을 했죠. 힘싸움을 하니까 여기서 자꾸 저항 라인이 걸리죠. 기억하세요. 첫날봉은 윗구간과 아랫구간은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합니다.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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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돌파하니까 이제 여긴 지지구간이 되는 거고 여기도 저항이자 지지구간이 되는 건데 뚫리고 나니까 어떻게 돼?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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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하다가 뚫어버렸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건 뭐야? 다시 몸값보다 잘하고 있는 구간으로 진입을 했구나라고 볼 수 있고, 얘는 연봉 협상을 다시 하면 연봉이 오를 가능성이 높겠어요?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어요? 요 윗구간에서 연봉이 자꾸 올라간다고요. 기본적으로 탄력이 잘 붙고, 더군다나 여기서 돌파 나오기 전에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삼중바닥형 돌파 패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게 이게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 삼중바닥형 돌파 패턴, 박스권 돌파 패턴 이런 것들은 종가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종가로 돌파도 나왔고, 종가로 돌파를 했다라는 건 힘싸움을 매도세 나오죠, 매수세 나오죠. 힘싸움 하다가 매수세가 이겼기 때문에 종가로 돌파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이게 나온 순간부터 넌 매수세가 이긴 자리라고 판단을 하고 여기는 단기적으로 저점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엔 탄력이 잘 붙게 돼요. 여기 잔뜩이나 중요 구간인데 요 중요 구간을 돌파까지 종가상 해줬고 요렇게 삼중바닥형 돌파 패턴까지 나오게 되면서 여기는 이제부터 뭐야? 저점 자리 한번 잡아보고 여기 윗구간 탄력 한번 붙여보겠다라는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자리는 지금 힘을 잘 붙여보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입성을 했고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생겼다라고 보고 있고, 거래량의 크기로 미루어서 봤었을 때도 크게 나오지 않았죠. 과거에 이 정도 나왔었는데 얘 연료통이 이마만큼인 거예요. 총, 총 놓을 수 있는 이 기름의 양이 이만큼은 들어간다라는 게 확인이 됐죠. 근데 아직 지금 있는 기름 중에 얼마밖에 안, 안 썼어요. 여기서 지금 반에 반에 반 정도 썼죠. 거의 안 썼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힘 더 터뜨릴 수 있을 만큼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남아있죠. 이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자리 좀 잡아주다가 추가 슛 보여주면서 움직일 때 큰 거리량 뽑으면서 터뜨릴 수 있는 정도의 에너지가 남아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봤을 때 여러 가지 시그널상 첫날봉의 상단 라인이자 몸값이 상승하는 라인에 탄력이 잘 붙는 라인에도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서 삼중바닥형 돌파 패턴까지 만들어서 저점 잡는 신호도 만들어냈고, 여기서 이제 잠깐만 힘을 붙여주다가 깨지지만 않는다라 그러면 추가 슛 쏴주면서 터트릴 수 있는 에너지도 남아있고 여러 가지 시그널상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눈여겨보시는 거 굉장히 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관점으로 좀 지켜보시고요. 올라가게 되면 이제 목표가 잡아봐야겠죠. 목표가 라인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볼 수 있냐면 사실 이때처럼 한 방에 쳐줄 수 있으면 제일 베스트예요. 이걸 바라고 있지만 이때랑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이때는 봐봐요. 지금은 이미 여기서 여러분들 나오기 전에 돌파 나올 때 여기 신고가였어요? 아니었어요? 여기서 돌파 한 번도 가본 흔적이 없기 때문에 매물이 있어요? 없어요? 이 윗구간에. 없죠. 한 번도 안 가봤던 구간이라서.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한 방에 첫 돌파가 나올 때는 엄청난 대펌핑이 나와요. 왜? 매물이 없으니까 걸리적거리는 게 없거든요. 매수세로 밀어붙이면 밀어붙이는 족족 그냥 쫙쫙 싸주면서 가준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한 번 이제 찔러봤던 흔적이 있으니까 여기 장벽이 하나가 세워졌어요. 장벽. 여기에 사람들이 좀 많이 물려있는 경우들도 충분히 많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매물들이 좀 있어서 사실 솔직하게 이렇게 하루 만에 세 배 펌핑 나오는 걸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탄력이 붙는 구간이라서 아마 순차적으로 움직이면서 가는 파동을 그리는 움직임으로서 넘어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기대하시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파동 태우면서 자리 잡고 이렇게 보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라인으로 본다라고 하면 목표가 라인은 우선 기본적으로 넘어갔으면 여기까지 도달 가능성은 기본적으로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폭이 굉장히 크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미 한번 매물을 잡아놓고 폭을 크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거리상 보면은 부산에서 서울 가는 정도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휴게 라인을 한번 거칠 필요가 있어요. 가능성상 그래요. 그래서 여기 중간 정도 라인이 한번 휴게소 라인 걸렸다가 갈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십만 원 초반대 부근까지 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오다가 여기서 한번 터치하고 힘싸움을 좀 하면서 힘을 또 모았다가 갈 가능성이 좀 있어서 늘어지는 부분들과 리스크 관리적인 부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한 십만 원부터 십이만 원 정도 사이 구간에 오면은 분할 익절 한번 해주시고 남은 물량을 가지고 본전에다가 스탑 로스 걸어놓으면 어쨌든 이제 마이너스로 돌아설 일은 없을 거니까, 그러고 나서 올라갈 때 남은 물량을 저기 보고 계시는 이십만 원 선까지 가져가시면 되겠다. 즉 십일만 원 정도 선에서 분할 익절, 이십만 원 선에서 전량 익절하는 관점으로 여기 윗구간에서는 분할 대처해 나가시면 가장 베스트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눌렀다 반등 나오는 자리들은 계속해서 공략 타점으로 볼 수 있어요. 대신에 여기가 저점 잡은 자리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저점 잡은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오만 원 밑으로 꺾이면 이건 저점 뚫리면서 상승 파동 끝나버리는 파동으로 바뀌어버립니다. 혹 이렇게 뚫릴 거라고 생각 안 하고 있는데 혹시 몰라서, 원래 사고라는 건 갑자기 찾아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거의 차이는 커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노파심에 오만 원 밑으로는 절대 꺾이면 안 된다. 안 꺾이는 선에서 무한 홀딩이 가능하다. 기억을 하시고, 여기가 안 뚫리는 선에서만 위에서 눌렀다가 반등이 나오는 그런 시점에 공략 타점 잡아보시고, 올라올 때 십만 원 정도 선에서 분할 익절, 나머지가 추가적으로 가주면 이십만 원에서 전량 익절, 안 나와도 절반 수익 챙겼기 때문에 무너지더라도 어차피 내 본전에서 털고 나오면 플러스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관점으로 대처해 나가시면 큰 문제 없이 대응하실 수 있을 거니까 요까지만 좀 기억하시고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여기가 왜 중요한지는 이제 이런 것들 토대로 읽어나가시면 될 것 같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하루 만에 막 세 배, 네 배 펌핑 막 미친 듯이 나와요. 이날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때 봐봐. 여러분들 잘못 들어가가지고 물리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이 근데 자기는 안 그럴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이게 이때 당시에는 엄청난 속임수들과 많은 것들이 동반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 보면 혼을 쏙 빼놓고 나도 모르게 매수 버튼 누르고 막 매도 버튼 누를 자리가 아닌데 갑자기 팔아버리고 하면서 뇌동매매하기 십상이기 때문에 이거 하시지 마시라는 차원에서 미리 라인 다 잡아드리면서 지금 계획 세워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토대로 계획을 잘 세워두시고 대응을 하셔야 흔들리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목적 방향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잘 세워두시라고 설명 꼭 드리고요. 요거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시장에 분명히 변수들이 계속 낄 거예요. 그럼 변수들이 끼면 상황이 좀씩 바뀌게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는 계획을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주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그것까지 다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상황에서 그걸 다 할 수가 있지 않죠. 왜? 영상은 지금 찍고 있으니까요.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리려고 하지만 다음 얘기를 제가 어떻게 지금 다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음 변수를. 그래서 영상은 결국에 실시간성 면에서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요걸 잘 보완해주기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요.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아, 여기서 이런 흐름은 어떻게 체크를 하면서 보는 거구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일 차 목표가 어디, 이 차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되는 거구나. 지금 이탈각이 나온다라 그러면은 위험성이 높아지는 자리들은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삼 퍼센트 정도에서 십 퍼센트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어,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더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삼십 퍼센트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그럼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을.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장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